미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런 말 했었군. 실타 실험이랑 실타 세트는 그런 거 안 한다. 감정이 전혀 안 실려 있었어, 내가 생각해도.
요원님, 너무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최첨단 기술로 당신을 지원해드리죠.
여기는 기본돈 살 수 있는 건 없나? 생각보다 늦네. 아, 다른 스트리머처럼 막 감성이 막 충만해서 넘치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아, 이게 쉽지 않구나. 좋아. 난 역시 후처리 가공을 주로 해야 되나 보다. 펫이라고 그러고요. 유치학기 안 하고 성체되는 구조죠. 왜 굳이 그렇게 만들까? 그냥 한 번씩 물을 주는 것 같은데 상품화가 안 되나? 부하 녀석. 그렇구나. 아, 뾰족뾰족이지. 아, 아, 내 손! 내가 내 손을 물었어. 아, 이쪽은 뭐랄까 심리치료 용도 아니야? 사냥퇴직은 사냥퇴직 거 받아야지. 게스트 완료.
과학을 믿으세요. 그러죠.
브리핑을 시작하겠어요.
아, 많이 들었다죠. 애초에 연구소에서 잡아온 애잖아.
요원님, 너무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브리핑을 시작하겠어요.
솔직히 한 번씩 만나게 해도 됐을 텐데 말이지.
에헴, 앞으로 말만 해라. 부하는 세트가 돌봐줄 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생각해보면 그냥 다시 나타나는 거, 다시 움직이는 걸 착각한 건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요원님, 아무 문제 없나요?
아, 맞다. 내가 봤을 때는 이 수업 무슨 이수는 그냥 연구소 파인에 잡혀오고 바로 연구소에 있다가 바로 함수가 날라온 것 같은데 이쪽으로. 아니, 나 뭐 연구소에서 그 뭐 받고 그러면서 뭐 대충 배웠나? 그렇군.
요원님, 너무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많이 힘들.
지금 시작하는데 뭐
거래도 환영, 상담도 환영입니다.
변신. 아, 다른 사람들 방송에서 서브퀘 넘겼는데 역시 재밌구나. 다른 사람 방송, 어떤 사람 방송 봤을 때는 그 서브퀘 보니까 서브퀘가 다 똑같은 내용이던데 여기는 서브퀘가 다 다르구나. 나중에 소울코드 다운받아야지. 아우, 이 게임 진짜 처음 깔 때 되게 힘들었어요. 저장 공간 남아있는데 계속 저장 공간 없다고 하고 계속 없다고 하고 C 드라이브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도 않고.
하하하하하. 벌처스의 김가면입니다. 그럼 임무 수고하십시오.
근데 여기서 999, 666이 나오는데 뭐가 나오는지 몰랐다는 건 그것도 그것대로 나름 문제가 아닐까? 이거 누르면 되나? 어디 보자. 어딨지? 여기 있다. 퀘스트. 제작 의뢰. 뾰로롱. 확인.
제가 바로 벌처스의 알바생 김가면입니다.
긴. 아, 원래 좀 위험한 장비였구나, 처음부터. 그냥 재고가 많이 남았었겠지, 이런. 아, 그랬구나. 괴물. 사람들 괴물이라고. 처치당할 뻔했지. 아,
제가 바로 벌처스의 알바생 김가면입니다. 그럼 임무 수고하십시오.
수고할게요. 그런가요? 분해. 장비. 요거 레벨 99라. 자, 분해! 레전더리니? 분해! <laughs> 으악! 붉고 끈적끈적한 액체도 함부로 만지지 않으면 편이 좋겠다.
말로 제가 바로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니.
변신한 애들 같다. 아, 어렸을 때 그 실습실에서 뭐 만들었던 거 다 망했지. 얘는 잘하네, 그런 거 보면. 어째 기계 만들어주는 거지만. <laughs>
<laughs> 그럼 또 들러주세요.
황금이라.
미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요원님, 너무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할머니, 지켜봐 주세요.
제가 바로 벌처스의 알바생 김가면입니다.
이 가면입니다. 와, 어서오십시오, 손님. 이번에는 강화 튜닝에 대해 배우러 오신 거죠. 이번에 잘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장비의 성능이 높아지면 임무 수행도 훨씬 수월해지시니까요. 자, 그럼 바로 강좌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야겠죠?
거래도 환영, 상담.
상담. 강화는 장비를 더 강하게 만드는 거죠. 강화를 하기 위해 거점지에 배치된 강화 튜닝 머신을 실행시켜주시면 됩니다. 왜 따로 있지 않을, 왜 같이 있지 않을까? 아이템 강화될 강화기 연료를 보조제로 사용하고 그런 게 있었어? 여러 등은 아니는데 고급에서 강화 성공률이 높아지고 더 큰 강화폭을 기대할 수 있죠. 강화 아이템과 강화 연료를 각각 세팅한 다음 확인 버튼을 누르면 강화가 완료됩니다. 참 간단하죠? 실습에 들어가겠습니다. 손님께서 가진 장비를 아까 된 강화의 연료로 강화해보세요. 강화를 끝내고 나면 저에게 보여주시고요.
그럼 임무 수고하십시오.
일단 강화부터 하고 갑시다. 다음에 확인. 오케이. 확인. 으악! 수용소 섬 상공가 있는데 왜곡된 섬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왜곡된 섬부터 먼저 갑시다, 여러분. 그리고 보상도 받아놔야지. 보상받는 거 깜빡했다.
멋진 제가 바로 당신도 써보시죠.
수고하셨다고 하죠. 실패 확률도 있죠. 튜닝.
거래도 환영, 상담도 환영입니다.
튜닝은 옵션을 바꾼다. 몰라?
그럼 임무 수고하십시오.
이게 탈출. 어허. 튜닝. 강.
확인. 어허.
비행장 전체를 주방으로 개조하면 안 되나요?
멋진 가면이죠? <laughs> 당신도 써보시죠.
비행선 전체 주방으로 튜닝 마쳤고요. 대화해야죠. 강면 튜닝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임무를 진행할래요. 수고했대요. 수고하셨습니다. 테스트 완료하고요.
벌처스는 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이곳에선 뭘 하게 되는 걸까?
적폐래.
최첨단 기술로 당신을 지원해드리죠.
확실히 지금 사람이 없네 여기는. 하긴 뭐 지금 여기 다 사람들 부산에 있겠지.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최첨단 기술.
펫. 차원종이 최근이라, 스키펜이 최근이라고? 맨날 나오던데? 음, 어, 음,
우리는 계속 당신을 백업할 거예요.
여기 있다.
내가 아니라 이 팻말을 보세요.
저기, 잠시만요. 응? 토끼? 아, 이때 이렇게 얘기했었구나. 넌 뭐냐? 사람인데 토끼가 달렸구나. <laughs> 토끼, 빛나. 오늘도 빛나는 고통받죠. 머리띠일 뿐이라고. 옷은 왜 이렇게 이상하죠? 연구원인데도 뭔가 세트도 이상할 정도래. 연구원인데 딱히 뭐라 발음할 수 없나봐. 연구원이 아닌 듯한. 가는 녀석. 되게 희한하니까 세트도 이상하게 안 보이나 보다. 아니, 그냥 다른 의미로 적대감은 안 가지나 보다. 특수 메달을 통돌이 벌써 마크 3야? 뭐 자기도 욕먹고 있다는 알면서 좀 바꾸는 거 없을까?
대체 팀이 얼마나 많은 빚을 졌길래 쪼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쪽 게임 자체가 좀 폭파 <laughs> 낮은 확률
물질 변환을 애용해주세요. 이상한 게 나와도 내가 아니라 이 팻말을 보세요.
하는 건지 볼까?
통돌이 마크 3 가동! 이상한 게 나왔어도 용서해주세요.
뭐지?
저와 함께 물질 변환해봐요.
한번 보자. 퀘스트 아이템일 거야. 시커멓고 꿀렁꿀렁하고 불쾌한 차원과 물질변형 우리 차원의 전선열 시커먼 물렁을 꿈틀거린다. 매우 기분 나쁘다. 대체 뭐가?
잘 가시고 또 오세요. 대박 찬스예요.
아, 그러게요. 처음부터 꽝만 배치하는 거 아니야? 그걸 또 재밌어하고 있어. 아, 애들 좋아하는 슬라임 같은 건가? 나도 슬라임 갖고 놀아봐야지. 그걸 또 수조에서 기르고 있어? 그쪽 연구실에서? 귀엽다고. <laughs> 세트도 기르고 싶대. 아, 돈을 안 냈으니 너가 가지겠다? 채널에 따라서 다른 물질이 전달된다고? 그렇다면 막 이거 고인물들 막 채널 맞춰서 하는 거 아니야?
잘 가시고 또 오세요.